그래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팔이 올라갈 때 배에 힘을 줘서 내 중심은 오히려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훨씬 더 어깨에 많이 부하를 걸 수 있어요. 근데 같이 들려버리면 중량을 훨씬 더 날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면 어깨를 위주로 타겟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쇄골 라인, 윗가슴부터 전면 어깨까지 좀 이어지는 라인이 좀 광활하게 펼쳐지는 그거를 조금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첫 촬영이라서 많이 어색한데요. 나중에는 좀 익숙해지겠죠? 뭔가 이런 것도 원래 잘하는데 삐그덕거리는 것 같아서.
맨몸 스트레칭이 아니고 머신을 이용한 스트레칭.
아, 네. 케이블로 어깨 운동할 때 중요한 게 이 회전력을 잘 쓰는 거거든요. 상완의 회전력을 좀 많이 잘 쓰기 위해서 외회전, 내회전을 좀 많이 만들고 들어가는 편입니다. 2세트에서 3세트 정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상완골에는 내회전하고 외회전이 있는데, 늘어날 때는 내회전으로 좀 많이 스트레칭을 해주고 외회전으로 강하게 수축해준 상태에서 이 팔을 상완을 뻗는 것까지 이렇게 하는 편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이 상완이 외회전 될 때 팔이 돌아가야 되는데 견갑까지 같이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를 조금 주의해서 상완만 회전을 하는, 그 팔만 회전하는 그 동작을 좀 워밍업을 해주시는 게 이따 프레스 할 때 어깨가 결리지 않을 거예요.
아, 그래서 단계별로 끊어서 이렇게
아, 네, 맞아요. 내회전 갔다가 외회전 갔다가 이제 신전까지.
보통 그냥 이렇게 펼쳐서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저는 견갑을 좀 이렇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래서 이거에 대한 회전력만 좀 가져가는 편입니다. 저는 어깨 운동할 때 이게 제일 좋은 웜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큰 힘을 빼진 않고 그냥 움직임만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벨트를 처음부터 차고 하시는 편이에요?
네, 저는 프레스 운동할 때 좀 많이 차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설명드리긴 할 건데, 프레스 할 때 배의 힘을 놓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배의 힘을 좀 잘 죽이기 위해서 벨트를 좀 차는 편이에요. 그래서 벨트를 좀 밀어내는 힘을 강하게 이용하는 편입니다. 아, 이거 제가 지금 증량하고 있어서 카보린이라는 탄수화물 물하고요, BCAA하고 섞어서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 덤벨 프레스 할 때 좀 각도를 눕혀놓고 하는 편이에요. 많이 세우면 어깨를 타겟팅하기 더 좋을 수 있는데, 오늘 루틴이 전면 어깨랑 윗가슴까지 같이 하는 루틴이기 때문에 좀 눕혀놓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덤벨 프레스 할 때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는 이 견봉이라고 하는 어깨 끝선이 고정된 상태에서 팔만 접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 끝선을 잡아놓고 팔만 내렸다가 올라가는. 근데 또 올라갈 때는 여기를 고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팔을 쫙 펴면 승모근까지 약간 수축을 할 수 있게. 승모근이 쓰여야 저희는 어깨가 완전 수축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승모근까지 으쓱해서 수축해주는 편이에요. 지금은 웜업이어서 세트로 안 치고요. 메인 무게에서 한 2세트 정도. 무거운데요? <laughs> 오늘 왜 이러지? 원래 가벼운 무게인데. 아, 체감상 중력이 한 2배는 작용하는 것 같은데.
이번 세트예요?
네, 맞습니다. 이번 세트 때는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가서 호흡도 많이 회복하고 힘도 회복하고 2세트 진행할 거예요.
좀 더 많이 가져가면 얼마나 가져가요?
네. 쉬는 시간 보통 저는 메인 세트 전에 2분 30초 정도. 어깨 운동 같은 경우는 길게가 2분 30초 같고, 데드나 스쿼트 같이 좀 회복이 많이 필요한 운동들은 한 3, 4분까지 가져가는 편인 것 같아요. 숨이 왜 이렇게 차죠?
체중이 증가해서 숨이 차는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체중이 증가하면 확실히 숨도 많이 차고, 그래서 유산소를 일주일에 3번 정도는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등산 갔다 왔는데 오늘따라 숨이 엄청 차네요. 우와.
어떻게 된 거예요?
망했습니다. 이러지 않는데?
가버린 드세요.
네, 이거 먹고 다음 세트 때 10개 하겠습니다. 제가 타이머를 안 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운동할 때 타이머 재거든요. 이번엔 정확하게 2분 30초 쉬고 10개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각적으로도 이제 나시가 있기 때문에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심기일전에서
네, 심기일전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못하면은
<laughs>
천국의 계단 40분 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다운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면 어깨를 이제 덤벨 프레스로 좀 많이 해놨는데, 오늘은 가슴하고 어깨하고 같이 사용하는 날이기 때문에 견갑을 후인한 상태에서 프레스를 하기보다는 견갑을 좀 자유롭게 풀어놔서 어깨하고 가슴하고 같이 밀릴 수 있는 동작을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견갑을 이렇게 뒤로 후인하고 잡아놓은 상태에서 팔만 펴서 이 수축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살짝 빼놓고요. 약간의 으쓱까지 가져간 상태로 승모근이나 어깨의 긴장감을 유지하고 견갑이 뒤로 넘어갔다가 그대로 프레스.
스 같은 느낌.
맞아요. 딥스 할 때 약간 으쓱해서 승모근까지 쓴 다음에 그 다음 하강하면서 이 가슴을 쓰는 것처럼 어깨하고 가슴하고 같이 넘어갈 수 있게. 그래야 이 쇄골에서부터 전면 어깨에 이어지는 라인이 좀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덤벨 프레스 한 종목 그리고 인클라인 한 종목은 최대 중량을 치는 종목으로 메인 중량까지는 조금 힘을 아끼고 최고 중량에서 2세트 정도만 진행하고요. 이 뒤에 운동들은 볼륨을 좀 채우기 위해서 개수가 좀 많습니다. 반복 횟수가 좀 많이 추가되는 편이에요.
하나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요?
그죠?
오늘 멘탈이 약한가 봐요. 오늘 제가 한 끼 먹고 운동해서 그런가? 원래 두 끼 먹고 운동하면 좀 더 중량이 있는데, 근데 이것도 실력입니다. 핑계예요. 지금 이 사이드레터럴레이즈 할 때는 아까 여기 어깨 끝선 잡아놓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윗가슴도 지금 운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윗가슴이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가슴을 최대한 든 상태에서 이 어깨 끝선 잡아놓는 데 집중하고 레이즈 했다가 어차피 가슴을 들고 있으면 광배근은 알아서 힘이 들어와서 이렇게 밀고 나올 수 있거든요. 가슴만 떨어지지 않고 여기 어깨 끝선만 잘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열리고 여기는 안쪽으로 돌고. 무게 설정을 할 때 첫 번째 세트는 25개에서 실패가 오게 만들고요. 두 번째는 15개에서 20개 사이에, 세 번째 세트는 10개에서 15개 대. 그래서 이거는 반복 횟수가 많아야 되는 게 어차피 단관절 운동이고 타겟팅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개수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팔이 올라갈 때 배에 힘을 줘서 내 중심은 오히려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훨씬 더 어깨에 많이 부하를 걸 수 있어요. 근데 같이 들려버리면 중량을 훨씬 더 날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종목도 저희가 힘을 다 쓰고 왔기 때문에 개수를 최대한 많이 하면서 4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볼륨 위주의 4세트. 저는 고중량 훈련할 때는 좀 더 흔들리는 걸 잡는 협력근의 개입까지 사용을 하고, 이런 머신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주동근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고중량을 다루지만 반복 횟수를 좀 더 많이 가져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펌핑은 이 뒷 종목에서 다 되는 것 같아요. 앞 종목에서는 펌핑이 막 그렇게 막 빵빵하게 막 아파 죽을 것 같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힘들다, 힘을 다 썼다 이런 느낌이 강하고, 근육이 아파 죽을 것 같은 느낌은 이 뒷 종목을 올수록 좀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후면 한 종목만 하면 오늘 운동 루틴은 끝납니다. 연기요? <laughs> 아, 연기 아닙니다, 진짜로. 네, 저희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네.
힘이 좀 남은 것 같긴 해요.
아닙니다. 근데 오늘 카메라에 있다 보니까 좀 긴장해서 힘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40kg로 10개씩 했는데 오늘 7개밖에 못하고.
그래도 작년에 6등 아니고
그러니까요.
4등이면 최은총을 이긴 거네.
어?
다 필요 없어.
네.
프로 따고 와라.
그러니까요.
스포츠는 결과야.
야, 아무리 2등하고 뭐 3등하고 다 필요 없어.
종현이가 아무리 300kg를 해도 프로가 아니잖아.
네.
프로가 아니야 얘는.
그래, 우리 프로가 되자, 종현아. 올해 11월에 제가 한번 은총이 형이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후면 운동은 팔을 옆으로 찢어주는 힘만 잘 써주시면 됩니다. 뒤로 넘어가는 느낌보다는 옆으로 벌려준다는 느낌만. 그리고 늘어날 때는 여기서 앞으로 딸려가는 게 아니라 막아준 상태에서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 그래서 어깨가 딸려나가지 않고 견갑이 딸려나가지 않고 잡은 상태에서 늘어나고 옆으로 찢어주기만 하고 다시 돌아오는 느낌으로.
다음에 들어가는 방식은 조금 더 어깨가
아, 네. 왜 그러냐면 고개를 들리면은 가슴이 같이 열리거든요. 같이 열린 상태에서 가면 등의 개입이 또 심해질 수 있으니까 고개를 당기고 약간 복부를 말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등의 개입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견갑의 개입을 죽인 상태에서 그대로 찢어주기.
들어가게 만들어요.
제가 후면이 좋은 편이어서 네, 이게 옛날에 등 운동을 잘못해가지고 <laughs> 네, 후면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등 운동을 제가 다 띄워놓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느낌대로 하면 후면이 많이 쓰이는 거예요. 제가 어깨가 많이 떠있는 약간 상견 체형이었어서 이렇게 등 운동을 하다 보니까 후면이 이제 많이 쓰이는 건데, 이걸 낮춘 상태로 등 운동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많이 이제 해서 자유자재로 후면 할 때는 올려서 하고 등 할 때는 낮춰서 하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버티는 거 3번, 버티는 거 3번, 10번 시작.
오늘 운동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역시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laughs> 카메라가 있으니까. 그치만 근육은 잘 썼다. 네, 그래서 맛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운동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채널이 리뉴얼 되면서 이제 다양한 분들과 운동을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이제 제 모습을 좀 더 담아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벌칙하러 가시나요?
네, 벌칙해야죠.
네.
유산소 40분 천국의 계단으로 속도 10으로 타겠습니다. 오늘 제 자신에게 좀 실망을 했기 때문에 따끔한 벌을 줘야 또 내일 정신 차리고 운동하기 때문에 유산소 하겠습니다.
매회.
네, 저는 오늘 숄더프레스를 못 들어서 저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천국의 계단에 왔습니다. 지금부터 40분 반성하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는 발이 커서 천국의 계단을 신발 신고 타면 계속 걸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항상 맨발로 탑니다. 지금 절반 탔습니다. 앞으로 절반 파이팅. 끝났습니다. 다음 주 딱 기다려.